양력 10월 24일에서 11월 22일, 2019년 전갈자리의 3월 별자리 운세입니다. 지금까지 평온했던 일상들이 단번에 가속화가 되면서 아주 놀랄 정도로 인생이 전진하기 시작합니다. 특히 친구의 조언은 매우 도움이 돼요. 그러므로 어떻게 잘 새겨드려야겠죠. 지금까지 일반적이었던 일들이 아주 다양한 변화들이 드글드글드글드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요. 이 변화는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되는 변화예요. 새로운 항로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. 내 안에 규칙을 만들지 말고요. 너무 고집 부리지 말고 유동적으로 변화를 받아들여 보세요. 전갈들에게 이제 새로운 길이 열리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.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앞을 향해서 가셔야 합니다. 또 이달의 수성은 전갈에게 천천히, 특히 큰 변화가 없는 시간들을 갖게 합니다. 하지만 이 시간은 전갈에게 생각할 시간을 갖게 하고요. 불길한 예감도 좀 들기는 하는데 그다지 변화가 없는 타이밍이 들어있는 3월이기에 그 시간을 플러스 알파로 잘 쓰셔야 합니다. 인간관계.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고 단지 내 주장만 마구마구 하게 된다면 상대는 지치게 돼 있습니다. 친구는 떠나고 연인은 작별을 고하게 되죠. 내가 아끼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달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꼭 되짚어 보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 요약! 자신을 믿고 초조해하지 말고 유동적으로 될 수 있게 하세요. 평소에 내가 부드러운 느낌을 풍긴다면 대인관계도 일관계도 모든 고민들이 아주 둥글게 둥글게 잘 굴러가겠죠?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달입니다. 그리고 새로운 만남이 생기고 싱글들은 연인이 생길 수 있는 이런 달입니다. 일단 중요한 건 내가 둥글둥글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. 내 고집을 버리고 내 고정관념의 시선을 좀 더 넓게 시야를 넓혀야 하는 달입니다. 2019년 3월 전갈자리 화이팅입니다.